제사장 임시 저장된 진심, 짝짝이, 구두의 고백. 발송 버튼을 누르지 못한 아버지의 벙어리 사랑. 고장난 피처폰 복구와 그 안에 담긴 임시 저장 메시지 확인. 여러분이 무심코 넘긴 부모님의 부재중 전화, 그 뒤엔 차마 보내지 못한 어떤 문장들이 숨어 있을까요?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글자는 종이 위에 쓰인 글이 아니라 차마 전하지 못해 가슴 속에만 꾹꾹 눌러 담은 글자라는 사실을요. 진수 씨는 지금 그 무거운 글자들을 깨우기 위해 낡은 전자기기 수리점 앞에 서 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순간까지 손에 쥐고 있었던 액정이 깨진 낡은 피처폰 때문입니다.
이거 너무 오래돼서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최선은 다해보겠습니다.
진수 씨는 마른 침을 삼키며 기다립니다.
아버지는 왜 그토록 이 낡은 전화기에 집착했을까? 최신형 스마트폰을 사드린다고 해도 화를 내며 거절하던 아버지.
한 시간 같은 십 분이 흐르고 마침내 깜빡거리며 화면이 켜집니다. 진수 씨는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함을 엽니다. 그런데 보낸 메시지함은 텅 비어 있습니다. 대신 임시 저장함의 숫자 백삼이 선명하게 떠 있습니다. 진수 씨는 하나씩 문자를 읽어내려갑니다. 그건 문자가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보낸 붙이지 못한 편지였습니다.
진수야, 오늘 회사에서 욕은 안 먹었니? 아빠는 괜찮다. 밥 잘 챙겨 먹어라. 아빠가 다리가 아파서 미안하다. 내 옆에 똑바로 서주질 못해서 아들이 창피했을 텐데 미안해. 아들아, 사실 아빠는 네가 제일 자랑스럽다. 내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호통을 치고 고집을 부린 뒤에도 혼자 방에 앉아 이 투박한 자판을 하나하나 눌렀던 겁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서, 화내서 미안하다는 말이 쑥스러워서 발송 버튼 대신 저장 버튼을 누르며 혼자 사겨냈던 진심들. 백삼 개의 메시지는 진수 씨의 가슴에 백삼 개의 못이 되어 박힙니다. 진수 씨가 넋 나간 사람처럼 아버지의 구두를 내려다봅니다. 진수 씨는 문득 아버지가 평생 신었던 그 낡은 구두를 집어듭니다. 그리고 뒤집어본 밑창. 그 순간 진수 씨는 짐승 같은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왼쪽 밑창은 멀쩡한데 오른쪽 밑창만은 종이장처럼 얇아져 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아들의 수술비를 벌기 위해 추락사고를 당해 짧아져 버린 오른쪽 다리. 아버지는 그 짧은 다리로 아들의 세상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려고 평생을 절뚝거리며 온 체중을 한쪽 신발에 싣고 버텨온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미안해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이거 신고 어떻게 걸으셨어요, 네? 아버지.
마당에 울려 퍼지는 진수 씨의 통곡 소리는 그동안 쌓아온 원망을 씻어내듯 처절합니다. 진수 씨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렇게 돈 아끼라고 잔소리를 했는지, 왜 그렇게 고집스럽게 굴었는지. 자신은 한쪽 밑창이 다 닳아 없어지는 줄도 모르고 오로지 자식의 앞길만은 매끄러운 비단길이기를 바랐던 아버지의 처절한 헌신을 말입니다. 진수 씨는 아버지의 낡은 구두를 품에 안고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마치 그 구두가 아버지의 거친 손마디라도 되는 양 그 차가운 가죽에 얼굴을 묻고 용서를 빌고 또 빌었습니다. 하지만 대답해줄 아버지는 더 이상 곁에 없지요. 폭풍 같은 오열이 지나간 자리. 진수 씨는 이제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선물을 정리하려 합니다. 죽은 후에야 들리게 된 아버지의 목소리. 진수 씨는 이 목소리를 가슴에 새기고 어떤 결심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요? 마지막 편 내리사랑 대물림 많은 시청 바랍니다.